할렘팀 박준형 씨가 옆에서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불어나군요. 좀 불어나군요.
아까 트램플린 할 때 보니까 남들보다 엉덩이가 좀 크시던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그랬어요.
괜찮아요. 다음엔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 떨어질 것 같아요.
떨어져요.
아, 느낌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져!
아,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주 잘한 거예요.
근데 속 시원하지 않아. 다시 하고 싶어.
You are king!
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까? 네. 그럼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실패하면 탈락이에요.
아니야, 형, 여기서 다음 차례. 아니야. 다음에
아니, 잠깐만. 내가 보기에는 좀 깨름직하긴 했어요.
네.
그래요.
아니, 제가 보기엔 그랬어요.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 G.O.D는, Hey man, G.O.D는 확실한 걸 좋아해요. 그럼.
저희 어설픈 것도 좋아요. 아, 성공했잖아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한 번 더 하고.
아, 괜히 왜 그걸 한 번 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여자분들한테 선물 주는 걸로. Present.
오케이, 좋습니다. 예. <laughs> 자,
이게 순진해요.
이거는요, 확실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박준형 씨가 탈락이 되면 탈락으로 끝이 납니다.
저희가 진다고요?
그렇죠. 아니요. 아직 남았어요. 이 사람은 기대 안 해도, 미안합니다. 남았으니까 한번 보자고요, 이 사람은. 네. 자, 박준형, 준비. 출발!
계산군 표정이.
자, 박준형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빠른 걸음으로 높이 떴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높이. 성공. 890에 710. 대단합니다. 오늘 7명 경기는 완벽한, 완벽한 드림팀의 승리입니다.
풍선 타고 동동동 구름 타고 동동동 우리는 언제나 좋아요 정말 정말 좋아요. 하나 둘 셋.
모두 열이면 10.
사슴이랑 아줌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양이 한 마리 키우시지 않으시겠어요?
아이고, 참 예쁘기도 하구나. 고양이 한 마리를 가져야 되구나.
네, 그러면요, 고양이 한 마리를 자 여기 드리겠습니다. 우리 보람이가 드리세요.
알겠습니다.
배꼽 끼워넣기 전엔 아무도 나 쳐다보지 마.
잘들 하고 있어. 두 블록 왔으니까 19블록만 더 가면 돼.
19블록? 밤새도록 가야 되는 거야? 발이 아파서 죽겠어.
기운들 내라고. 지난번 시드가 날 로켓에 묶었을 때 우디가 포기하디?
아니.
그래. 또 너희들이 트럭에서 우디를 내던졌을 때 포기하디?
그 얘긴 또 왜 꺼내고 그래?
우딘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 친구가 지금 곤경에 빠졌다. 친구를 안전하게 데려올 때까지 휴식은 없다. 자, 어서 움직이자.
예, 보람아. 고양이가 몇 마리 남았지? 이렇게 해서?
5마리요.
5마리에 금붕어는 몇 마리?
한 마리요.
맞았어요. 한 마리가 남았네. 또 가볼까요?
이야, 아야, 뭐하는 짓이야? 우주방위법 제645조 모든 우주방위 대원들은 숙련된 전문가에 의해서만 반수면 상태에서 깨어날 수 있다는 조항을 어겼다. 이거 있네. 넌 위계 질서를 무너뜨렸어.
이 차가 보기보다는 기능이 다양하네.
아, 고무줄놀이 참 재밌겠다. 너도 와서 해. 안 돼. 엄마 심부름 가야 돼. 안녕. 안녕.
우리 은인이세요. 은혜 잊지 않을게요.
그래, 그래, 마음대로 해.